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달러 오르고 달러 빠지는 것만 알더라도 웬만한 건 다 맞춰. 달러, 경기 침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 핵심. 금리 인상 몇 bp고 뭐 이런 것들 그런 필요 없고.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암호화폐 거래소 짐맥스 인수자를 위해 협상 진행 중. 제가 각기 다른 기사를 말씀을 드릴 건데 이 각기 다른 기사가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똑같은 내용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자, 출금 정지 중에 암호화폐 거래소 짐맥스가 인수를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다. 인수를 위한 협상을 진행 중. 그래서 뭐 누가 인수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뭐 바벨에도 4,800만 달러, 셀시우스 500만 달러, 뭐 자산을 예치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럼 얘네들은 뭐 거의 5천만 달러를 넘게 잃어버린 거죠. 자, 그래서 누가 뭐 이렇게 인수를 한다. 첫 번째 기사. 두 번째, 파산 신청 보이저 디지털, FTX 및 알라메다의 인수 제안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우리 보이저 디지털 암호화폐 거래소가 FTX에서 인수를 한다고 하는데, 또 우리 알라메다 리서치, 샘 뱅크맨 프리드, FTX CEO죠. 다 얘네 겁니다. 얘네가 인수하는 걸 이제 막 거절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야, 인수를 뭐 달러로 하면은 우리가 달러로 하게 되면 또 달러 세금을 내야 되지 않냐. 그리고 또 인수 날짜를 뭐 7월 22일 날 아니다, 뭐 며칠 날 하자. 인수 날짜부터 시작해서 뭐 달러로 환급해서 뭐 이런 것들 다 이게 맞지 않는 겁니다. FTX, 뭐 골드만삭스 얘네들 뭐 셀시우스 인수한다 이런 것들이 뭐냐면, 진짜 얘네들이 파산 신청 끝까지 간 애들 가치가 밑바닥일 때 진짜 저렴하게 부채를 매입하면서 인수를 합니다. 얘네들이. 미국 기업들이 공격적으로 M&A 하거나 이제 인수합병할 때 이런 식으로 다 인수를 해요. 진짜 헐값에 다 떠가는 겁니다. 이래놓고 얘네들이 키워서 나중에 뭐 팔거나 지네들이 이제 성장을 시키는 거죠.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할 때도 똑같아. 계속해서 흔들죠. 법적 싸움까지 가죠. 산다 그랬다가 뭐 가계정 이런 것들 얘기 나왔다가 가격 한번 또 흔든 다음에 야 깎아줄게 그 소리 듣고 또 뭐 문제 있다 또 흔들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흔드는 겁니다. 그래서 헐값이 되면 그 기업이 이제 파산 직전까지 가서 흔들리고 그때 돼서 진짜 헐값에 그냥 가져가는 겁니다. 싹 쓸어서 쓰레받기로 다 담아서. 보이죠 디지털.
FTX 파산한 보이저 디지털의 고객 출금 지연 제한 발표. 이런 것들 해야지 당연히 먹으려면. 자, 블룸버그 FTX 거래소 빗썸 거래소 인수 협상 논의 중. 빗썸과의 협상은 몇 달 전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FTX가 빗썸을 먹는다. 이런 기사들이 주말에 나왔어요. 자, 단독 업비트 빗썸 압수수색 들어간다. 테라 루나 건도용 거래 확보. 업비트랑 우리 빗썸 그리고 뭐 코인원, 코비 뭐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 우리 국내 거래소 압수수색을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나테라 관련해가지고 좀 늦은 감이 있죠. 루나테라 거래 내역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요거 이 기사 보고 뭔 생각 드시나요? 코인이슈 영상 보시면은 이거 딱 보시고 생각 드셔야지. 이게 뭘까? 압수수색 들어가는 거. 아, 루나 얘네들이 잘못했으니까 압수수색 들어가는구나. 거기서 끝나면 초보. 명분 만들어서 터는 거. 자, 앞에서 보여드렸던 기사들, 진맥스 인수자를 위해서 협상 진행 중. 그리고 FTX가 보이저 디지털 거래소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빗썸 FTX에서 인수한다고 얘기 나오죠. 자, 정부에서 업비트 빗썸 국내 거래소를 압수수색했어요. 신한은행, 우리은행 거의 2조 가까이 해외 그 탈세 자금들 지금 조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업비트 연관된 K뱅크도 조사 들어가고 있어요. 이러한 움직임들이 뭘까? 우리 하나하나님 세 글자로 딱 완벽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손바꿈. 손바꿈. 야, 진짜 이 거래소도 못 믿겠다. 비트코인 하면 안 되겠다. 진짜 안전하지도 않고 내가 비트코인 투자한 게 진짜 잘못된 거지. 초보자분들. 2017년도 코인 이슈 모습. 중수. 야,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알았어. 그럼 디센트 월렛이랑 레저 나노 X 사서 넣어놓자. 어느 정도 중수. 그런 분들. 야, 인수한대. 야, 좋은 거 아니야? DeFi 안 터지겠다. 자, 고수. 이미 루나 폭락 때, 자, 고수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미 루나 폭락 때부터 시작된 기존 전통 금융권 애들이 하나둘씩 전철을 밟는구나. 자, 이더리움 DeFi 플랫폼 이런 애들 다 파산 신청 나면 헐값에 떠오는구나. FTX, 골드만삭스, 미국 정부 애들이랑 손잡고 같이 인수하려고 하는구나. 빗썸도 갖고 가려고 하는구나. 왜?
우리 금산분리 완화됐다고 말씀드렸죠. 금산분리 완화되면서 어떻게 돼요? FTX 서두르죠. 빨리 갖고 가려고. 업비트 빗썸 압수수색 들어가. 하나은행, 우리은행 금감원에서 조져. 왜 조져요? 자금 세탁 이런 거 빌미로. 그럼 앞으로 얘네 은행들 거래소한테 뭐라 그래요? 야, 정부에서 때려 맞았다. 두드려 맞았다. 앞으로 금융 실명계좌 이거 연동, 실명계좌 연동 못 해주겠다. 너네 못 해주면 우리 거래 못 하잖아. 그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인수하는 방법밖에 없겠다. 은행이 암호화폐 거래소, 암호화폐 코인 시장 들어온다는 겁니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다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 들어올 때 옛날 막 주택들 허름한 것들 싹 다 밀죠. 포크레인이랑 막 그 찝차랑 이런 것들 싹 다 밀죠. 처음에 이런 허름한 집들, 주택가들이 다 있었을 때 싹 다 밀고 허허벌판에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런 아파트들, 뭐 두산중공업 아니면 두산중공업 아파트 그 브랜드가 뭐 있죠? 푸르지오, 이편한 세상, 그런 것들이 싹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아파트들 싹 올라오려면 어떻게 돼요? 기존에 있던 우리 이더리움 DeFi 플랫폼들, 셀시우스, 뭐 보이저 디지털 거래소, 허름한 주택들 싹 다 밀어야지. 기존의 암호화폐 거래소도 마찬가지고 싹 다 미는 겁니다. 지네들이 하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죠? 이런 것들을 알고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비트코인을 갖고 어떻게 수익을 낼 건지, 은행에다 맡겨놓고 예치하고 이자를 어떻게 받을 건지, 앞당겨지고 있는 건지도 아셔야 됩니다. 카르다노, 에이다, 제드 스테이블 코인 mainnet 출시 임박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에이다 35개의 새로운 파트너십, 35개의 파트너십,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데 얘네들은 좀 위험성이 적습니다. 트론 USDD에 비하면 굉장히 적다. 그리고 얘는 발행 목적이 있다. 목적이 있다. 그리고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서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많이 발생되지 않는다. 안전하다. 상대적으로 DJED 안전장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에이다 잘하고 있다. 자, 코인베이스의 나노 비트코인 선물 7월 19일 거래량 21만 건 돌파. 그래서 선물 상품 나노 비트코인이라고 뭐 이렇게 100분의 1로 쪼갰다고 합니다. 현금 결제 선물 계약. 그래서 이런 그 비트코인에 관련한 선물 상품들, 파생 상품들이 미국에서 이제 수도 없이 나올 거예요. 미국에서 뭐 ETP, ETF, 뭐 파생 상품, 뭐 곡물 ETF, 무슨 ETF, 원유 ETF 다 미국 애들이 만든 겁니다. 왜 만들었을까? 미국 애들이. 요거는 상식 한 가지. 얘네들이 이런 거 왜 만들었을까?
조용하죠. 외화 자본 가져오려고. 그 말도 맞네요. 기축통화로 인정하겠다. 주식 구입 가능. 미국 애들이 ETP, 뭐 ETF, 무슨 ETF, 선물 ETF 몇백 가지, 몇천 가지가 넘는 상품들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 물론 걔네 자산 운용사, 뭐 개인 헤지펀드, 뭐 펀드 애들이 지네들이 팔아먹으려 하는 것도 1차적으로 맞겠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뭐예요? 달러도 상품이다. 달러 팔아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달러도 상품이다. 달러의 수요가 늘고 달러의 공급량이 달러의 수요가 늘고 결제 사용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게 기축통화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다. 달러를 팔아먹기 위해서 달러 장사다. 달러 팔기 위해서 다양한 상품들이 존재한다. 그러면 우리 비트코인 도입해보면 비트코인 우리 사놓으면 가격 올려주는 거 누가 올려줘요? 미국 기업들, 자산운용사, 헤지펀드 이런 애들이 올려주는 겁니다. 왜? 비트코인 팔아먹으려면 다양한 상품들 만들어야 돼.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똑같이 달러처럼. 이해되셨죠? 요거. 자, 코인베이스 최고 법무 책임자 내부자 거래 사건에 대응, 증권 사기 연루 없음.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코인베이스 CEO 전 직원의 선행 매매 4월부터 알았다. 관련 정보 법무부에 제출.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공부할 건 아니고 한 가지 좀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면, 이번에 코인베이스 CEO가 이제 얘기를 한 게 암호화폐 거래소에 PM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PM이라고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정보라던가 상장이 언제 되고 요런 리스팅 관련된 정보를 알 수 있는 직원 뭐라 그럴까, 뭐 과장, 뭐 대리 그런 것처럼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게 이제 PM인데, 코인베이스에서 이제 PM 업무를 받던 전 PM이 요거를 이용해서 샀다 팔았다 한 겁니다. 그래서 수익을 뭐예요? 낸 거고 요게 잡혔다는 겁니다. 보통 암호화폐 거래소에 들어가게 되면은 가족 명의로 이렇게 샀다 팔았다 뭐 정보를 이렇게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높은 직책은 가족 명의로 이렇게 안 되게 돼 있죠. 내부자 거래 맞습니다. 샀다 팔았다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좀 멍청한 게 뭐냐면 가족 걸로 했어. 가족 걸로 했고 좀 막 안 들키려고 막 일반 콜드 월렛 지갑 같은 거, 메타마스크처럼 무였나? MEW 그거였나? 하여튼 그런 그 웹 지갑에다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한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상장된 게 20개면 일부러 30개 코인을 매수 매도를 해. 일부러 막 손해도 입히고. 다 걸리지. 다 걸리지. 걸렸다는 겁니다. 비행기 타러 가는데 걸렸다 그래요. 일행까지 같이 공범까지. 그래서 선행매매는 불법이다. 요런 것들 어떻게 돼요? 요런 기사들 나오는 게, 아, 암호화폐 거래소 직원이 이렇게 그 사기를 칠 수도 있구나, 뭘 할 수도 있구나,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깜빵 가야 할 듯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기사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이래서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다른 방송 보신 분들이랑 좀 차별화가 돼야 돼. 앞으로 요런 기사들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보세요. 이것도 예언 하나 할게요. 국내 거래소든 미국 거래소든 암호화폐 거래소 관련된 뭐 직원들 선행매매나 뭐 내부자 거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왜 많이 나올까? 규제가 필요하겠구나. 규제가 필요하겠구나. 야, 우리가 민간 기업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맡기고 얘네들이 업비트 막 그 순수익이 얼마라 그랬죠? 90% 막 95% 이상 된다 그랬죠. 매출 수익이. 은행 입장에서 배 아파. 정부 입장에서 배 아파. 치고 싶어. 우리가 갖고 싶어. 명분이 없네. 근데 민간 기업들이 암호화폐 거래소 하니까 내부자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네. 야, 이거 안 되겠다. 우리가 관리할게. 우리가 규제할게. 이런 기사들이 다 그런 내용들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우리가 코인판 기사를 딱 보고, 아, 이 기사를 보고 코인 이슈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생각을 할까, 그거 궁금해 하셔야 돼. 내가 코인 이슈가 돼서 이거는 이런 내용 아닐까? 그래야 발전이 있습니다. 분석이 나오고 예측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이슈가 떨어질 거다, 오를 거다, 뭐 머스크가 비트코인 팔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꼭 보셔야 된다는 거. 자, 다음 거. 자, 요것도 예전에 우리 그 댓글로 질문을 주셨던 겁니다. 코인이슈님, 지금 환율이 안 좋은데 환율이 불안정한 국가에서는 자기네 나라 법정화폐 대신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받는 거를 좋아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환율 때문이라도 비트코인 수요가 늘어나지 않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불장이 빨라지지 않을까요? 그 댓글에서 코인이슈가 뭐라고 답변 드렸죠? 기억하시는 분 한번 올려주세요. 뭐라고 답변 드렸는지. 거래소 직원은 좋겠네요. 운 좋게 상장하는 코인. 주변에 거래소에서 이제 담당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그 직원분들 좀 높으신 분들도 이제 주변에 그 지인분들이 많은데 예전처럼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없답니다. 예전처럼.
자, 킹투진님 시기상조다. 뭐라 그랬죠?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은 빠질 거라고 말씀드렸죠. 왜 빠진다 말씀드렸죠? 지난 사례가 있어. 러시아에서 비트코인 얼마 이상 금지했었죠? 1100만 원인가 1000만 원 이상 금지했었죠. 중국에서 어떻게 됐었죠? 비트코인 금지했었습니다. 작년에. 약불장 빨라진다라고 했었나요? 빨라진다라고 말씀 안 드렸는데, 물론 비트코인 시장의 성장에는 도움이 된다. 근데 성장에는 도움 되지만 반대로 비트코인 가격은 빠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 정부에서 규제를 할 수밖에 없다. 왜? 환율이 불안정하고 자기네 법정화폐를 안 쓰고 비트코인을 쓰면 그만큼 외화자금이 반출되기 때문에 외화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서라도 비트코인을 막을 수밖에 없다. 지금 똑같이 기사 나오고 있죠. 아르헨티나 우리 박한이님 계신데, 중앙은행은 지난 90일 동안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페소로 구매한 투자자의 단일시장 외환거래를 제한한다고 발표했다. 왜? 이거 제한 안 하면 외환 반출돼. 가뜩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져서 러시아에서는 달러 1인당 얼마씩 구매할 수 있게끔, 아르헨티나가 아마 200달러 이상인가 구매 못할 겁니다. 계속해서 막고 있는데 비트코인으로 빼. 가뜩이나 달러 없고 외화자본 없는데 유출이 돼 계속. 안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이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이거 요 지난 영상 보시면 있습니다. 꼭 보세요. 나중에 환율로 이런 환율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를 수 있는 이유, 오를 수 있다. 뭐가 터지면 된다 그랬죠? 이게 터지면 질문하신 분 얘기처럼 환율이 불안정할 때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다. 이게 뭔가요? 기억나시는 분? 요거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초인플레이션 안 되죠. 초인플레이션이면 오히려 더 빠져야죠. 현물 ETF, 우리 요요따따님. 현물 ETF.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중요한 게 달러와 연동된다는 걸 말씀드렸었죠. 자꾸 <laughs> 질문하셔서 내 머리가 터질 때 죄송합니다. 현물 ETF 승인돼서 달러랑 연동되면 나중에 환율 이런 헤지 차원으로도 비트코인 들어올 수 있다. 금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영상 꼭 보세요. 요거 꼭 보셔야 됩니다. 요거 그대로 나왔어요. 코인이슈 말씀드린 대로. 자, 비탈릭 부테린 뭐라 그러죠? 이더리움 클래식은 좋은 체인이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옵션 중 하나가 될 수 있는데 뭐예요? 이더리움이 더 이상 채굴에 되지 않으면 이더리움 클래식이 옵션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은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 있었고 작년부터 이더리움 클래식은 열심히 사다 모으셨죠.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 이더리움 클래식은 왜 좋은지 이미 다 말씀드렸던 거야, 다. 비탈릭 이번에 너 좀 믿어보자, 누나가. 이더리움 클래식은 작년부터 제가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그죠? 이더리움 채굴 끝나면 이더리움 채굴 장비 이더 해시로만 캘 수 있는 거의 A6의 거의 한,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채굴기가 10대 있어. 5대는 무조건 이더리움 클래식을 채굴할 수밖에 없다. 왜? 비트메인이 만든 A6 그 채굴기가 같은 해시를 갖고 있는 코인을 채굴할 수밖에 없는데 그 해시가 ET 해시였죠. 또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 무튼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해시를 갖고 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밖에 못 캔다. 단가도 그렇고 메이저도 그렇고 안정성도 그렇고 생산성도 그렇고 채산성도 그렇고 전체적인 거 다 들어봤을 때 이더리움 클래식은 뭐 레이븐보다 채산성이 떨어져요. 뭐 가격 효율이 안 나요. 그거는 채굴 그냥 조금만 알고 계시는 분. 채굴은 생산성, 생산성, 채산성, 가격 다양한 요인들이 다 복합적으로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거 뭐 1분에 뭐 더 많이 캐고 몇 개를 캐고 그걸로 다 되는 거 아닙니다. 이해되셨죠? 거기까지. 자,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